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 가족들이랑 강남에 점심을 먹으러 왔어요. 맛있겠다. 여기는 강레오 셰프님이 운영하는 차돌집입니다. 만석이에요. 나 지난번에 영서랑 왔을 때 차돌백이랑 이거 스테이크랑 먹었었어. 그리고 이거, 이거 먹었었는데 맛있었어. 로마 차돌 김치찌개. 네, 이거 이 인분이랑요. 이게 차돌 두 개예요. 여기도 똑같이 등심 두 개, 차돌 두 개.
사람이 왜 이렇게 많냐?
여기 잘 돼. 여기 자리가 만석이라서 언니랑 형부랑 따로 앉았어요.
계속 끓여야 되는데 안 와? 벌써? 방금 뒤집었는데? 아, 지금 뒤집었어?
음! 너무 맛있는데?
말 좀 줘봐.
둘째 언니가 열심히 구워주고 있어요. 맛있어.
아, 알짜?
찌개 드릴게요.
이 로마 김치찌개 진짜 맛있어요.
어, 이거 한 개 심어봐. 어우, 맛있다.
네.
나 스테이크 왜 이렇게 부드러워?
저희 엄마 원래 고기를 별로 안 드시는데 지금 너무 맛있다고 엄청 좋아하세요. 스테이크 소스랑 차돌 소스랑 따로 주셔서 이번엔 스테이크 소스에 먹어보겠습니다. 음! 진짜 부드럽다.
진짜 부드럽다, 이거.
등심 전문가네. 저희 둘째 언니가 고기를 진짜 잘 구워서 옆에서 큰 언니랑 형부가 전수 받고 있어요.
네.
이렇게 부드러운 거 처음 봤지?
안에 토마토 있다? 토마토로 국물을 내나 봐. 아, 이거 너무 맛있었어, 그때.
너무 맛있다.
와.
이거 맛있어?
맛있어, 엄마. 사람들이 생각보다 점심에 고기를 많이 먹네. 나만 그런 줄 알았어. 음.
김치랑 맛있는데?
등심 미쳤다, 진짜.
진짜 등심 진짜 최고다.
폭풍 흡입했습니다.
그건 아닌데?
이게 있네.
안녕하세요.
오, 대박.
직원이 먹. 오, 맛있겠다.
또 사진 촬영하신 분 계신가요?
아,
<laughs> 네, 이거 드시는 방법 설명드릴게요.
네.
이거 오 분짜리 모래시계인데 모래 다 떨어지고 나면은 뚜껑 열고 식사해 주시면 되시고요. 식사하실 때 반드시 물 일 단으로 줄여주세요.
아, 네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우와. 아하.
대박.
음, 맛있겠다.
감사합니다.
불을 끄고 먹어야겠다.
이게, 이게 비주얼 깡패네. 맛있다. 확실히 담백해.
이거는, 이거는 건강한 거지.
음. 음, 단호박 딱 맛있어. 배불러요?
아, 배불러. 아, 잘 먹었어요.
<laughs> 귀여워, 엄마. 폭풍 흡입했습니다.
Calm down before you stress up the groove. The energy a little different when the blessings accrue. Hey, who you talking to? Just know I ain't no regular fool. Could be anything in the world, but I can never be you because I stand tall like I'm on my.